자, 오늘 말씀은 장길자는 어쩌다가 하나님이 되었는가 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교회 신도가 되는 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길거리 포섭을 당하죠. 그래가지고 이제 유월절, 안식일, 크리스마스, 십자가 우상숭배 이런 교리들을 듣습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넘어가면은 그 다음 단계 세 번째 스텝은 안상홍 하나님에 대한 교리를 듣고 어떤 거냐? 우리에게 유월절을 주기 위해서 오신 그분이 바로 구원을 주는 재림 그리스도다. 히브리서 9장 28절. 너희를 구하기 위하여. 그리고 이제 네 번째로 안상홍 교리까지 들어갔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제 어머니 하나님에 대한 교리를 듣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최종 단계이죠. 이제 죽은 안상홍과 장길자를 신으로 숭배하기 시작합니다. 자, 근데 만약에 말입니다. 만약에 장길자와 김주철이 사기꾼이라면 이들이 왜 종교 사기를 치고 있을까요? 여러분, 하나님의 교회 측에 따르면 하나님의 교회 신도수는 2017년 기준으로 전 세계적으로 약 250만 명이라고 합니다. 자, 근데 여러분, 한국의 1인당 국민소득이 얼마냐? 1인당 국민소득이 2017년 기준으로 3,284만 원이라고 합니다. 3,284만 원. 자, 그러면 이들이 11조를 낸다, 1년에. 그럼 3,284만 원의 10분의 1이기 때문에 328만 원이겠죠? 그러면 한 명이 328만 원에 11조만, 감사헌금 주일헌금 빼고요. 11조만 328만 원을 교회에 낸다고 했을 때 신도수가 250만 명이라고 하면 곱하기 250만 원 해야겠죠? 계산해보니까 8조 2천억 원입니다. 8조 2천억 원. 자, 근데 모든 신도들이 경제 인구가 아니기 때문에 애들도 있고 노인들도 있겠죠? 그리고 무직자도 있을 테고요. 그리고 이거는 전 세계 신도를 대상으로 한 거기 때문에 이제 1인당 국민소득이 높은 나라도 있을 것이고 낮은 나라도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아마 8조 2천억이 다 거치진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절반이라고 한다 할지라도 4조 1천억 원입니다. 저는 지금 11조만 얘기하는 거예요. 주일헌금, 감사헌금, 뭐 행사회비 이런 건 다 뺐습니다. 아, 주일헌금이라고 하면 안 되겠네요. 걔네들은 안식일 헌금. 자, 그래서 이거를 누가 관리하고 있을까요? 혹시 안상홍 하나님의 교회 신도 여러분들 중에서 헌금을 내고 그에 대해서 헌금을 냈다라는 증명서, 곧 정부에서 허락하는 기부금 영수증을 발급받으신 분이 있다면 저에게 개인적으로 카톡 주시기를 바랍니다.
교회는요, 종교법인이 아니면 기부금 영수증을 발급할 수 없습니다. 사이비들이 기부금 영수증을 발급하지 않는 이유도 있는데요. 그것은 첫 번째, 발급하지 못하는 이유가 있는데, 첫 번째는 사이비 종교는 나라에서 종교법인으로 인정하지 않기 때문이고요. 두 번째는 사이비 스스로도 기부금 영수증 발급해주길 원치 않아요. 왜냐? 자기들이 어떤 교리나 말씀을 설파해가지고 사람들에게 돈을 내게 만들어야 되는데 그 말에 속아서 돈을 냈다는 거에 대한 증거가 기부금 영수증이거든요. 내가 누군가한테 돈을 줬다고 해도 현찰로 주면요, 이게 증거가 안 남습니다. 은행으로 이체했다던가 아니면 기부금 영수증이라는 걸 상대방에서 발급받았던가 해야죠. 그렇는데 그 설교가 만약에 거짓말이었다. 그래서 나는 그래서 돈을 냈는데 그렇다면 이게 무슨 죄가 성립되느냐? 대한민국에서 사기죄가 성립됩니다. 우리나라에 종교 사기죄라는 건 없어요. 사기죄가 있죠. 즉 돈을 털렸다라는 증거가 있어야 돼요. 근데 이 증거가 없으면 돈을 털어도 상대방에게 고소를 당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이비 종교 집단이 이 기부금 영수증이라는 걸 발급하기를 원치 않는다는 것이죠. 자, 만약에 그들이 기부금 영수증을 갖고 있다면 하나님과 총회장이라는 작자를 사기꾼으로 사기죄로 고소할 수 있고요. 하나님은요, 법정에 서야 됩니다. 자, 만약에 여러분이 하나님의 교회의 신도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한 달에 얼마 내는지를, 자기 스스로가 얼마 내는지를 생각해 보시길 바래요. 여러분이 한 달에 얼마 내는 만큼 걔네들의 주장에 따르면 250만 명 인구가 그렇게 내고 있고요. 그리고 그 한 달 여러분들이 내는 금액에 12를 곱한 것이 그 집단의 1년 수입입니다. 물론 세금은 안 냅니다. 만약에 내가 10만 원 낸다, 한 달에. 그러면 250만 명이 12개월 동안 내면은 얼마예요? 10만 원에 250만만 곱해도 얼마죠? 2,500억인가요? 10만 원만 낸다 해도요. 그러면 12개월이면요? 2,500억, 2조 5천억, 3조 원이죠. 3조 원. 어마어마한 금액 아닙니까? 그래서 말인데요. 종교 사기의 목적은 뭔지 아십니까? 돈입니다. 돈. 종교 사기의 목적은 돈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개인이 8조 원을 먹겠습니까? 무슨 수를 해가지고 1년에 8조 원을 걷어들이겠습니까? 종교 사기를 치지 않는 이상은 말이죠. 한편 1985년 2월 25일에 안상홍 사망 이후로 안상홍 증인회는 분열했습니다. 안상홍을 선지자로 믿는 부산 새언약 유월절 하나님의 교회와 안상홍과 장길자를 신으로 믿는 하나님의 교회 세계복음선교협회, 영어로는 World Mission Society Church of God이라고 부르죠. 하나님의 교회에서 장길자 전도사를 신으로 만들었을 때 그들이 썼던 교리가 위에 있는 예루살렘 교리죠. 갈라디아서 4장 26절을 근거로 쓰고 있는데, 그런데요, 이 장길자가 하나님으로 등장하기 이전에 안상홍 생전에 장길자와 매우 유사한 주장을 했던 여자가 있었는데 그 여자 이름이 엄수인입니다. 안상홍의 책을 통해서 엄수인이라는 여자의 교리를 살펴볼 수 있는데요. 제 판단에는 엄수인이라는 사람은 교회의 신도였던 것 같습니다. 신도였었는데 이제 어떤 교리를 만들어가지고 분란을 일으키고 이탈하려고 했었던 거죠. 안상홍의 책을 통해서 엄수인의 교리를 알아보면요. 안상홍 씨의 책 새 예루살렘과 신부 여자들의 수건 문제 해석이라는 책이 있어요. 안상홍 씨의 책이고 이제 하나님의 교회 사람들 입장에서는 안상홍 하나님의 책입니다. 뭐라고 써있냐? 그 책의 제7장 챕터 7을 보면 위에 있는 예루살렘은 우리 어머니다. 그러면서 안상홍 씨가 이렇게 말해요. 자, 지금부터 읽는 거는 안상홍 씨의 책입니다. 제 말이 아닙니다. 요한계시록 21장 1절 2절을 보면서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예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자, 이 구절은 하나님의 교회에서도 장길자 씨를 제시할 때 쓰는 구절이죠. 자, 계속해서 안상홍 씨의 말입니다. 엄수인은 하늘에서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이 자기라고 정신없는 소리를 하고 있다. 자기들이 주장하는 성경절에 기록된 바 아브라함이 두 아들이 있으니 하나는 계집종에게서 하나는 자유하는 여자에게서 낳다 하였으니 계집종에서는 육체를 따라 낳고 자유하는 여자에게서는 약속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이것은 비유니 이 여자들은 두 언약이라. 하나는 시내산으로부터 종을 낳은 자니 곧 하갈이라. 이 하갈은 아라비아에 있는 시내산으로 지금 있는 예루살렘과 같은 데니 저가 그 여자들로 더불어 종노릇하고 오직 위에 있는 예루살렘은 자유자니 곧 우리 어머니라. 한 이 말씀을 가지고 엄수인은 자기가 하늘에서 내려온 어머니라고 주장하고 있다. 안상홍의 말입니다. 계속해서 엄수인은 생각하기를 하갈이 실제로 지상의 예루살렘이 되고 사라가 실제로 하늘 예루살렘이 된 줄로 생각한다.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서 4장 22절부터 26절까지 쓰게 된 것은 아브라함의 가정의 역사가 예언이 되는 것을 해명해 주신 것뿐이다. 갈라디아 4장 24절 이것은 비유니 이 여자는 두 언약이라 하였으니 옛 언약과 새 언약에 대한 예언으로서 하갈은 시내산에서 받은 모세율법과 지상의 예루살렘으로 말미암는 육신적 이스라엘 백성들을 말하는 것이고 사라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마가의 다락방으로 세우신 새 언약과 영적 이스라엘 백성들을 말하는 것인 바 곧 위에 있는 예루살렘을 두고 하신 말씀이다. 그러니까 이 사람의 말은 위에 있는 새 예루살렘은 영적 이스라엘 백성들, 그러니까 성도들을 가리킨다라고 지금 안상홍 얘기하고 있죠. 자, 계속해서 안상홍의 말입니다. 그런데 엄수인은 자기가 하늘에 있는 예루살렘인데 자기가 지상으로 내려왔다고 한다. 갈라디아서 4장 22절부터 24절의 예언대로 사라가 위에 있는 예루살렘인데 그 예루살렘이 엄수인이 되었다면 엄수인은 자기가 아들하고 결혼한 셈이 된다. 왜냐하면 사라의 아들이 이삭이요, 이삭은 또한 그리스도라고 하였기 때문이다. 갈라디아서 3장 16절.
엄수인은 그리스도의 어머니도 되고 그리스도의 신부도 된 셈이다. 엄수인은 나를 눈먼 이삭이라 하면서 위에 있는 예루살렘 즉 사라라고 하니, 그러니까 안상홍이 자기가 좀 까였나 봐요, 엄수인한테. 나를 눈먼 이삭이라 하면서 위에 있는 예루살렘 즉 사라라고 하니 결국 이삭 아들하고 살겠다고 하니 이런 해괴망측한 일이 또 어디 있겠는가. 엄수인은 이러한 엉뚱한 망상으로 거짓 선지자가 되어 자기 세력을 잡고자 하였으니 그 죄를 어떻게 할 것이며 그녀를 따르는 사람들의 죄는 어떻게 될 것인지 생각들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이사야 9장 16절. 자, 이제부터는 제 설교를 계속하겠습니다. 안상홍 씨에 따르면 엄수인의 교리는 날조요, 엉뚱한 망상이자 거짓 선지자나 하고 있는 정신나간 해괴망측한 소리입니다. 이 똑같은 소리를 하고 있는 사람이 바로 장길자 하나님의 교회 세계복음 선교협회입니다. 즉, 장길자 씨는 안상홍 씨를 밀어내려고 했었던 엄수인의 교리를 그대로 베껴 쓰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김주철이나 장길자가 주장하는 것은 기존의 안상홍이 만든 교리에다가 엄수인이 자기가 세력을 잡으려고 만들어낸 안상홍의 말을 빌리면 정신나간 해괴망측한 궤변을 더한 것이겠죠. 그렇다면 하나님의 교회 측에서는 이렇게 말할 것 같거든요. 안상홍님의 책은 엄수인만을 비판하기 위한 것이라고 말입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들으셔서 느끼셨겠지만 안상홍의 글은요, 비단 엄수인만을 비판하는 것이 아니라 하늘 예루살렘이 한 여자라는 이 교리 자체를 까고 있는 이런 해괴망측한 소리 자체를 비판하고 있는 것임을 알아야 합니다. 이해하셨죠? 안상홍의 친필 노트를 보면은 다음과 같은 말이 있는데요. 자, 지금부터는 안상홍 씨의 친필 노트를 제가 읽는 것입니다. 땅에 있는 예루살렘은 하갈이고 위에 있는 예루살렘은 사라를 표상한 것이다. 만일 엄수인이가 위에 있는 예루살렘이라면 엄수인은 그리스도의 어머니가 된다. 옛날에는 그리스도의 어머니가 되고 지금은 그리스도의 아내가 되고 그런 해괴한 일이 어디에 있는가? 부산 사람입니까? 자, 이렇게 안상홍 씨가 말을 하였습니다. 또 아까 읽었던 새 예루살렘과 신부 여자들의 수건 해석 이 책에 안상홍 씨가 제11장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는 데에 대해서 말하기를, 자, 이제부터 또 안상홍 씨의 글입니다. 그런데 엄수인은 지금이 새 하늘과 새 땅이 되었고 하늘의 새 예루살렘이 지금 이 땅에 내려와서 살고 있다 하니, 그러니까 이 땅에서 살고 있는 새 예루살렘이 엄수인을 말하는 거죠. 하니 참으로 정신 이상된 사람이 아니고서야 어떻게 그 말을 믿고 따라가겠습니까? 잘들 생각들 해보십시오 라고 안상홍 씨가 말했습니다.
자, 또 다시 제 설교입니다. 사람이 예루살렘, 새 예루살렘이고 지금 이 땅에 내려와 살고 있다 라는 것을 믿는 사람들은요, 안상홍 씨의 말을 그대로 빌리면 정신 나간 이상한 사람들입니다. 정신이 이상한 사람이 아니고서야 어떻게 그 말을 따르겠습니까? 잘들 생각들 해보십시오. 해괴망측한 일이 어디에 있는가? 자, 중간 팩트체크 좀 해보죠. 팩트체크 1. 안상홍은 살아생전에 하늘 예루살렘이 사람이라는 하늘 어머니 교리를 거짓 선지자의 해괴망측한 말이라고 비판했습니다. 두 번째, 그 교리는 엄수인이 만든 교리입니다. 세 번째, 장길자와 김주철은 그 교리를 그대로 주장하고 있습니다. 똑같은 말을 하고 있죠. 엄수인이라는 이름 대신에 장길자라는 이름을 집어넣으면 똑같이 성립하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장길자 교리를 믿고 있는 사람들은 정상일까 비정상일까? 안상홍 씨의 말대로 생각들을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만일 말입니다. 장길자와 김주철이 사기꾼이고 장길자는 인간에 불과하고 장길자와 김주철 이 둘 다 종교 사기를 하고 있는 것에 불과하다면 이 사기꾼들에게는요, 장길자를 신으로 믿게 하기 위한 논리가 필요하겠죠? 그 논리가 바로 교리입니다. 아까 그랬죠? 길에서 어떠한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길거리에서 포교한다, 얘네들이 비판하는 게 있죠. 유월절, 안식일, 크리스마스, 그 다음에 십자가, 그 다음에 안상홍 하나님교회 교리, 그 다음에 장길자 하나님 교리, 마지막으로 자기들을 신으로 추앙하기 시작하는 상태. 자, 이 신으로 추앙해가지고 이제 십일조 받고 뭐 받고 해서 매년 어마어마한 액수의 돈을 받고 있는데, 만약에 이것이 종교 사기라고 한다면 이 사람들은 이렇게 만들기 위해서 이런 순차적인 과정이 필요합니다. 사람이 처음부터 돈 내진 않거든요. 아마 그러겠죠. 장길자가 누군데 내가 왜 내 수입의 10분의 1을 내야 돼요? 그러겠죠. 자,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이것이 사기라고 한다면 1번 됐지, 2번 됐지, 3번 됐지, 4번 됐지, 5번 됐지, 이제부터 돈 내놔. 이게 이제 사이비들이 가는 순서인데, 우리는요, 거꾸로 가보기를 좀 원해요. 만약에 사람들이 사기를 치고 있다면 이 모든 것들은 뭐에 불과해요? 진리예요? 아니면 구실이에요? 구실에 불과하겠죠? 자, 이 교리에 대한 이야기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탈퇴 문의 및 탈퇴 후유증 문의, 그리고 가정 파괴나 자살, 이혼 등의 피해 제보를 받습니다. 제 카톡으로 개인적으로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